안녕하세요. 점순이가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점순아 조금만 있어. 줄게. 땡아는 어디 갔노? 같이 왔을 낀데. 땡아하고 완전 단짝인데. 조금만 기다려. 땡아도 불러. 점순아. 점순아. 땡아 오라 해라. 어디 갔노? 점순아. 여기 있네. 점순아. 아, 땡아 부르러 갔나? 땡아 오라 해라. 여도 막 외국 사람들이 너무 담 너머로 막 쓰레기를 막 집어 던지고 하는 게 치아도 소용이 없다. 아, 거기 있었어? 어. 땡아는 어. 그래, 잠깐만 있어. 날이 많이 따뜻해졌네. 아들한테는 세사 좋다. 날이 뜻있어. 잠깐만 있어. 땡아하고 희아하고 양마리가 또 다른 데로 갔나. 내가 요 오면 또 다른 기들 있던 아들은 또 다른 쪽으로 가고, 안 그러면 밤에 물어오고.
하여튼 아들이 행동 반경이 넓어. 저 고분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너무너무 온다고 욕받다. 차도 많이 다니는데 조심해서 다녀야 되는데. 하긴 점순이가 요 부근에서 살았거든, 처음에는요. 그래 앉아 고분 다니면서 앉아 따라오고 이래 놓으니까네 아들이 따라다니나 놓으니까네 방울이가 뭐라 카지? 어? 원래 땡아하고 점순이가 요 부근에서 살고 있었거든. 처음에 만났거든요. 그 이어서 밥 먹고 이랬는데 내 따라다닌다고. 가만 있어봐, 줄게. 땡아하고 양말이하고 또 저녁 때는 고분 돌면서 또 이쪽으로 아들 밥 주는 대로 쭉 둘러갖고 또 내려오거든요. 그러면 또 기다리는 아도 있고 막. 얘는 동서남북이 아들 밥 주는 데가 되나 놓겠네. 양쪽으로. 어디 다른 길로 둘러가지도 못해. <laughs> 둘러가면 그거는 그대로 또 아들이 기다리고. 그래서 많은 쪽에는 항상 지나가니까네 저녁에도. 여기는 빌라에 계시는 분들이 고양이 키우고 강아지 키워서 양해 구했거든요. 근데 집은 못 놓게 해요. 옛날에 집 더 안쪽에 놔놨다가 바깥으로 던지고 편지를 글을 적어놨더라고. 집 놔놓지 말라고. 그래서 그만큼 밥 주게 하는데 그만큼 양해를 구해갖고 하는데 또 집 그렇다고 집을 갖다 억지로 내가 내 맘대로 또 놔놓을 수는 없고요. 이만큼 해주는 것만도 어딘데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아이고, 가만있어. 시래기가 많았어. 응, 이리 와서 먹어. 땡아도 오라 하지. 이거 놔놓게, 점순아. 땡아하고 먹어. 여기 놔놓게. <laughs> 가서 먹어. 점순아. 먹어. 저 안쪽에 보이는 데 있지. 저 겨울집 옛날에 두 개를 놔놨다고 풀 안에. 근데 홀라당 갖다 바깥으로 내놔봤어. 요가 아들 안전하거든요. 안쪽에 저 빌라 저 담 저 새에 골목 저도 집 나누면 새사 좋은 데인데. 응, 응. 저, 어여 먹어. 담치기 하려고. 담 넘어와 그러면. 이모야 갈게. 이모야 갈게. <laughs> 이모야 간다. 와서 먹어. 점순아, 차 밑에 들어. 감사합니다.